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종합뉴스입니다. 강서구 에코델타시티의 세 번째 초등학교와 두 번째 중학교가 문을 열 전망입니다. 현재까지 에코델타시티 내 초등학교는 세 곳, 중학교 두 곳, 특수학교 한 곳의 설립이 확정됐습니다. 부산교육청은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에코델타시티의 모든 학생은 택지지구 내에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내년 삼월 에코델타시티에 처음 문을 열 에코 오 초등학교입니다. 만 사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사십삼 학급 규모입니다. 맞은편에는 에코 사 중학교가 들어섭니다. 만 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삼십일 학급 규모로 내년부터 신입생을 맞이합니다. 강서구 강동동 일대에 조성 중인 에코델타시티는 공동주택 등 약 삼만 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에코델타시티에는 올해 삼월 첫 아파트 입주가 시작된 이래 열 개 아파트가 줄줄이 들어섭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최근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에서 이천이십팔 년 개교를 목표로 에코 일 초등학교와 에코 삼 중학교 설립 계획이 통과됐다고 밝혔습니다. 에코 일 초는 만 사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삼십구 학급, 에코 삼 중은 만 삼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삼십사 학급 규모로 건립됩니다. 설립이 확정된 학교는 여섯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내년에 초등학교 한 곳, 중학교 한 곳을 시작으로 이듬해에는 두 번째 초등학교, 특수학교 한 곳이 문을 열 예정입니다. 시교육청은 에코델타 시티 내 학생 수요를 초등학교 칠천여 명, 중학교 삼천여 명으로 내다보고 아파트 단지의 입주 시기에 맞춰 학교 추가 설립에 속도를 낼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
에코델타시티의 학교 신설이 결정됐지만 팽창하는 강서구 지역에는 여전히 학교가 부족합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동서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 서부산권의 학교 추가 배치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당장 어떤 학교들이 들어서는지 살펴봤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부산시는 지난달 영국 웰링턴 칼리지와 부산 분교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피오나 카터 클레어
강서구 명지국제신도시에 들어서게 될 학교는 백육십 년 전통의 영국 명문 사학으로 이천이십칠 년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먼저 설립합니다.
웰링턴 칼리지가 설립될 명지 국제 신도시는 국가 시범도시인 에코델타시티와 연계해 동남권 신성장을 견인할 세계적 명품 도시로 탈, 탈바꿈 중인 곳으로 많은 낙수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천십구 년에는 영국 로얄 러셀 스쿨의 명지 설립이 추진됐는데 올해 중앙투자심사를 거쳐 이르면 이천이십팔 년 개교가 예상됩니다. 명지동의 고등학교는 단 두 곳, 여덟 개 중학교 학생을 감당하지 못해 일부 학생들은 사학으로 배정받고 있습니다. 해결책으로 학생 수 부족에 시달리던 영도 부산 남고가 이천이십육 년 명지국제신도시로 이전해 다시 문을 열게 됩니다. 심각한 과밀 해소를 위해 당초 이전과 함께 받으려던 신입생은 일 년 앞당겨 내년부터 모집합니다. 일 학년 신입생은 일 년간 학생 인성교육 체험관에서 우선 수업을 받고 이십육 년부터 새로 지어진 학교에서 공부하게 됩니다. 명지 오션시티에는 다음 달 늘봄 전용 학교가 문을 엽니다. 명지동 일대 초등 돌봄 수용 가능 인원은 약 천여 명, 대기 인원 역시 천여 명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돌봄 시설이 시급한 가운데 호산나 교회 인근 부지에 모듈러 교실 형태로 늘봄 학교 조성 공사가 한창입니다.
늘봄 수요가 많은 명지 정간 지역에는 제이의 학교 모델인 늘봄 전용 학교를 설립하고 주말까지 아이를 책임지는 주말 늘봄 학교도 시범 운영하겠습니다.
한편 케이팝 분야 인재 육성을 위해 강서구 중림동 옛 가락중학교에는 부산 첫 케이팝 고등학교가 이천이십육 년 삼월 개교합니다. 이곳에선 보컬과 작곡, 댄스 수업이 이루어지고 정원의 오십 퍼센트를 외국인 유학생으로 모집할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부산 이기대 공원 입구에 고층 아파트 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는 보도 이후 시민단체들의 반발이 이어졌는데요. 부산시가 세계적인 미술관을 갖춘 예술문화공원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을 재차 강조하면서 아파트 개발 추진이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기대 공원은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국가지질공원입니다. 부산시는 이곳의 생태환경을 보존하면서 세계적인 명소가 될 수 있는 이기대 예술문화공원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지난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박형준 부산시장은 핵심 공약이기도 한 이기대 예술공원 조성 기본계획 추진 상황을 설명하고 프랑스 파리 현대미술관인 퐁피두 센터 분관 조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시는 현재 이기대 예술공원 조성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추진된다면 천억 원이 넘는 시민열세를 투입할 예정입니다. 문제는 이기대 공원 입구에 고층 아파트 건립이 추진되면서 예술문화공원이 아파트 입주민들의 앞마당으로 전락하게 될 것이란 비난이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생태문화예술공원을 표방한 이기대 공원의 전체 컨셉과도 맞지 않다는 우려가 큽니다.
이, 이기대 공원을 어떤 세계적인 어떤 그 예술문화 공원으로서 이제 만들기 위한 노력과 또 한편으로는 이기대 공원 정문 입구에 어, 삼십일 층 백십 미터 이상이 되는 고층 아파트 세 개 동을 짓겠다라고 하는 것은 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다. 어, 저희들이 볼 때는 뭐 이기대 앞 고층 아파트 건립 사업은 전면 재검토되어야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이기대 입구에 아파트가 들어서면 교통 혼잡과 아파트 주민들의 민원 등으로 공원 접근성마저 나빠질 수밖에 없고 미술관 프로그램 운영에도 적지 않은 제약이 가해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하지만 아이에스동서 자회사인 주식회사 엠엘티가 아파트를 짓겠다는 계획에 부산시 주택사업 공동위원회는 심의를 조건부로 통과시켰습니다.
시 스스로가 이러한 정책들이 어, 엇박자가 나오는 부분들은 다시 한번 좀 더 부산시가 좀 더 다시 한번 좀 재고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도시의 문화적 위상을 끌어올리겠다는 중요한 프로젝트의 기대가 민간 사업자 이익만 챙겨주는 꼴이 되지 않으려면 신중한 계획과 조정이 필요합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구덕운동장 재개발 사업에 아파트 건립 계획이 포함되면서 주민들의 반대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정치권도 주민 다수가 공감할 수 있는 재개발 계획이 아니라며 반대 의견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문을 연 부산 최초의 공설 운동장인 구덕운동장. 이천십칠 년 야구장과 실내체육관은 철거되고 테니스장과 게이트볼장 등이 설치돼 시민체육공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산시가 이곳에 전용 축구장과 최고 사십구 층 아파트 팔백오십 가구를 짓는 이 복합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주민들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공공성보다는 사업성에 치우쳐 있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생활체육을 하는 데 있어서 아파트 문화보다도 이런, 이런 공간이 유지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부산시는 운동장 땅 삼분의 일을 아파트 부지로 팔아 그 돈으로 축구장을 짓겠다는 생각. 반대로 대다수 주민들은 구덕 운동장은 주민들을 위한 문화체육시설로 거듭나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에 국회를 찾아 재개발 사업 추진 전면 백지화를 요구했습니다.
부산시 구덕운동장 재개발 공모사업 신청을 즉각 반려할 것을 촉구합니다.
아파트 건립 계획을 포함해 논란이 되고 있는 구덕운동장 재개발 사업에 정치권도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지역 국회의원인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은 도시재생이라는 명분 아래 공공의 사유화를 부추기고 있다며 주민들의 반대 의견에 힘을 실었습니다.
공공성이 훼손된 구덕운동장 재개발 사업을 다시 한번 강력히 반대합니다. 부산시는 원점에서 이를 재검토해 주길 강력히 요청합니다.
한편 부산시는 구덕운동장 재개발 가운데 당초 사십구 층짜리 네 개 동 팔백오십 세대 규모 아파트 건설 계획을 삼십육 층 육백 세대로 수정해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지난달 국가유산청이 대저대교와 장낙대교 건설을 승인했습니다. 환경단체는 철새도래지가 훼손된다며 이 사업을 계속해서 반대해왔는데요. 심의 과정에서 환경단체 의견은 완전히 무시됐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장동환 기자입니다.
철새도래지 핵심 구간을 지나게 되는 대저대교와 장낙대교. 국가유산청 심의를 통과하면서 대저대교는 다음 달, 장낙대교는 내년 이월 공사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교량 건설을 반대해온 환경단체는 지난 이일 국가유산청과 부산시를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부산시가 오로지 난개발에만 앞장서고 개발업자들의 이익을 대변하고는 시민들의 안전이나 우리 자연의 보호라든가 이런 어떤 장기적인 차원의 우리의 환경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심의 과정에서 환경단체에 주어진 발언 시간은 단 삼십 분. 여러 문제 제기에도 아무런 반박을 하지 않았고 국가유산청은 건설 승인을 전제로 부산시 입장만 일방적으로 수용했다고 주장합니다.
오로지 어떡합니까? 건설은 기정사실화하고 환경을 줄이기 위한 대체 서식지를 어떻게 조성하면 좋겠는가, 이 부분을 집중해서 검토했다는 게 회의록에도 명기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희들은 소위원회와 자연유산위원회는 명백히 그 임무를 방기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부산시가 승인받은 철새 대체 서식지에 대해 아무런 효과가 없을 것이란 입장입니다. 여러 개발 사업을 진행하면서 십여 곳의 대체 서식지를 마련했지만 오히려 철새 개체수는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낙동강을 찾아오는 쇠제비 갈매기를 비롯해 큰 고니와 고니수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부산시가 조사한 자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통량 증가에 따른 교량 필요성 주장에도 반기를 들었습니다. 부산시는 매년 차량 등록 대수가 삼천사백 대씩 증가하고 있고 대규모 개발 사업들로 이천이십오 년 강서구 인구와 차량 통행량이 두 배가량 증가하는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환경단체는 같은 부산시 자료를 인용해 부산 교통량은 해마다 줄어들고 있고 낙동강 횡단교량 교통량 역시 이천십오 년 삼십이만 오천 대보다 더 감소한 통계를 제시했습니다.
강서구 인구 역시 국가통계 시스템에서 예측한 수치가 부산시 예측과 큰 차이를 보인다고 반박합니다. 환경단체는 대저 장락 엄궁대교 건설을 철회하고 환경 피해가 적은 사상대교를 먼저 건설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교통체증은 도시철도 조기 건설과 대중교통 확대, 기존 교량의 무료화 등으로 해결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출퇴근 전용 공용 버스 제도를 도입한다든지 또 그 시간에 한해서 지금 대주대교라든지 뭐 이, 이 엄궁대교 만들 금액의 일부를 할애해서 을숙도대교를 그 시간에 무료화한다든지.
한편 환경단체는 국가유산청과 부산시 등을 상대로 행정소송과 공사금지 가처분 소송 등의 법적 대응에 나설 방침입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부산시가 발표한 유월 고용 동향에서 부산 지역 십오 세 이상 고용률이 오십팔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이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건데요. 정규직 비중이 높은 상용 근로자도 통계 작성 이래 가장 높은 구십사만 명으로 집계돼 일자리 질도 향상된 걸로 나타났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올해 유월 기준 부산시 고용률이 이십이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유월 부산 지역 십오 세 이상 고용률은 오십팔 점 삼 퍼센트, 월드컵과 아시안게임 특수가 있었던 이천이 년 이래 최고 수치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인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고용률은 육십육 점 팔 퍼센트로 유월 통계 작성 이래 가장 높았습니다. 유월 실업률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낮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안정적인 상태를 이어갔습니다. 부산 고용지표 개선은 청년이 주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고무적이라는 분석입니다. 이 분기 청년 취업자 수는 이십삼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분기보다 팔천 명 늘어났습니다. 일자리 질도 향상되고 있습니다. 정규직 비중이 높은 상용 근로자 수는 지난해보다 오만 팔천 명 증가한 구십사만 명. 반면 임시 근로자와 일용 근로자는 구천 명씩, 비임금 근로자는 삼만 삼천 명 줄었습니다. 일자리 부조화도 완화되는 추세입니다. 상반기 부산시 전체 구인 인원은 구만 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했고 채용 인원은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미충원 인원은 십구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시는 경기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 등이 임금 근로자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이라며 자영업자 등의 맞춤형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
앞서 올해 유월 기준 부산의 상용 근로자 수가 역대 가장 많은 구십사만 명을 기록했다고 전해드렸는데요. 자영업자가 임금 근로자로 전환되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지만 내수 부진 장기화로 자금난과 폐업이 늘어나는 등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부산시도 일조 삼천억대 정책자금을 투입하는 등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대책을 내놨습니다. 계속해서 박재한 기자입니다.
신도시 지역의 상가입니다. 곳곳에 임대 간판이 나붙어 있는 등 새로 지은 건물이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산은 자영업의 도시라 불릴 만큼 자영업 종사자가 많습니다. 근로자 백이십사만 명 중 오십삼 퍼센트가 자영업 종사자입니다. 부산 전체 기업 수 사십팔만 이천 개 가운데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비중은 구십오 퍼센트에 이릅니다. 올해 일 분기 부산의 자영업자 수는 지난해 일 분기보다 사만 명 줄어든 삼십일만 칠천 명입니다. 전국 감소율과 비교해보면 전국이 영 점 이 퍼센트인데 반해 부산은 십일 점 삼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부산시도 비상경제대책회의를 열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종합대책을 내놓았습니다.
금융지원 분야의 핵심은 우리 시가 올해 초 마련한 정책자금 일조 천오백억 원에 대해 추가로 이천억 원을 증액하여 총 일조 삼천오백억 원의 소상공인 정책자금을 지원한다는 것과 재무부담, 채무부담 완화 조정을 위한 총 삼천억 규모의 전환보증을 신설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대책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 대한 일조 삼천오백억 원대 유동성 공급에서부터 경영지원과 핫플레이스 상권 육성, 디지털화와 판로 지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나아가 폐업 과정과 재취업, 고용 지원 등 네 개 분야 스물다섯 개 세부 사업을 추진합니다. 시는 오는 구월부터 부산 소상공인 종합지원센터를 통해 소상공인에게 필요한 정책을 맞춤형으로 안내하기로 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
노후화된 부산 수영하수처리시설 현대화 사업이 기획재정부 제삼 차 민간투자사업심의위원회에서 진행된 적격성 조사 간소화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수영하수처리시설의 현대화 작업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부산 수영하수 처리시설입니다. 가정에서 배출되는 생활하수 하루 사십만 톤을 처리해 수용강으로 방류되기 전에 수질을 개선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팔 년 설치된 이후 삼십육 년이 경과된 노후된 시설이라 처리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화 작업이 한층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기획재정부 삼 차 민간투자사업심의위원회가 최근 적격성 조사 간소화 심의를 통과시켰습니다.
이번 심의 통과로 인해 수영 하수처리 시설 현대화 사업 기간이 일 년 육 개월 이상 대폭 줄어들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시는 오는 연말까지 적격성 조사를 완료하고 이천이십오 년 제삼자 제안 공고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 착공할 계획입니다.
환경부에서 어 이제 그 현대사업 경우는 이제 빚 저기 민, 민간 자본 사업 투자 사업으로 이제 하는 걸로 정책적으로 방향을 결정을 했어요. 이거를 서로의 이제 부담을 이제 경감하는 방식으로 이제.
총 사업비 오천구백오십억 원을 투입해 노후된 하수처리 시설과 소화조 등을 완전 지하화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수영강 수질과 악취가 크게 개선될 전망이어서 시민들 기대가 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가까우니까 냄새 좀 나도 어, 운동을 하러 왔었는데 저 요 환경공단 주변에 냄새 많이 납니다. 근데 위쪽으로는 냄새가 안 나고 이제 그 개선되면 너무 좋겠죠.
또 지하화 후 상부 공간은 시민들을 위한 체육시설과 휴식 공간으로 조성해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부산은 지역 특성상 산복도로가 많습니다. 주택가 옥상 위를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곳도 적지 않은데요. 부산 서구가 산복도로가 많은 부민동에 주차와 보행 환경 개선에 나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부산의 대표적인 산복도로인 서구 부민동. 곳곳에 주차장이 눈에 띕니다. 차들이 주차돼 있는 곳은 다름 아닌 주택가 옥상. 주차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택가 옥상 위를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주차를 하다 추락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고 안전시설을 강제할 규정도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구가 대표적인 산복도로 부민동의 주차와 보행 환경 개선에 나섰습니다. 먼저 공영주차장을 증축했습니다. 지난해 부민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 일원의 주거지 전용 주차장 폐지로 주차난이 더욱 가중됐기 때문. 이번 증축으로 주차 공간도 칠십오 대로 늘어났습니다.
산복도로 주변에 주차 공간이 마땅치 않아가지고 좀 불편했었는데 이런 공영 주차장이 생김으로써 운전자로서 많이 편리할 것 같습니다.
공영주차장 증축으로 주차 문제가 숨통을 트였다면 엘리베이터 설치로 보행 환경도 한결 편해지는 분위기입니다. 구덕로에서 해돋이로로 올라가는 계단길이 있지만 경사가 가파른 데다 계단 폭도 좁아 보행 약자들에게 힘겨웠던 것도 사실입니다.
올라갈 때는 그래도 괜찮는데 내려올 때 다리가 많이 아프잖아요. 전부 다 여기 남한 사람들만 있으니까. 그래 영 좋아요.
한편 공영주차장 옥상층은 인접한 해돋이로에 신축 중인 한영석 자유아동극장 방문객 전용 주차 공간으로 사용될 예정이어서 활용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이상으로 주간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채널 비티비.